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또 동행하시고 복 주실 것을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폭염입니다. 여러분, 더워야 된다 그러지만 어, 여러 환경, 기후의 변화로 인하여서 요사이 너무 심한 상황에 있죠. 우리 모든 성도들 하나님의 눈동자같이 지켜주시는 사랑과 은혜 안에서 오늘도 복된 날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보고 함께 나누십시다. 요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아멘. 어제 주일에 나누었던 말씀을 이 한 주간 다시 반추합니다. 그 말씀을 중심으로 이제 다섯 번에 걸쳐서 세세하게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고 말씀 붙들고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에서 말씀에 붙잡힌 바 되어지면, 말씀에 붙잡히면 우리 인생은 축복이 넘칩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를 이끄시고 인류 역사를 이끄시고 구속의 역사를 완성하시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이 힘입니다. 말씀이 능력입니다. 말씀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다림이라는 단어를 떠올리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기다려 본 적이 있으시죠? 어, 우리 환우들은 병실에서 낫기를 기다릴 수 있습니다. 또 비행기를 타기 전에 제가 초창기 구십 년대에 중국 다닐 때는 이 심양공항에서 연길로 가거나 뭐 이렇게 가야 되는데, 와, 안내 방송도 없어요. 뭐 한 세 시간, 네 시간 기다리는 거는 보통이었어요. 출발 시간이 됐는데 비행기 뭐 아무 소식이 없어요. 그러다 나중에 요만한 에이포 용지만한 데다가 써놔요. 연길 가는 비행기 다섯 시간 연착한다. 그러면 앉을 데도 없는 그 좁은 공항에서 뭐 가게가 있는 것도 아닌데 거기 앉아서 컵라면 겨우 하나 사다가 중국 컵라면 먹으면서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거 뭐 그래도 또 가능한데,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치유를 기다린다거나 축복을 기다린다거나 응답을 기다리는 것은 또, 어, 만만한 문제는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인생 살다가 쉽게 포기하기도 하고 낙심하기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혹 지금 이 베데스다 연못가에 있었던 여러 환자들과 같은 심정으로 인생에서 너무너무 힘들다, 괴롭다, 주저앉고 싶다, 그런 마음 드는 분들은 없으신가 하는 질문입니다. 가보지도 못하고 언젠가 될 줄 알았던 회복의 자리, 다른 사람들은 앞서가는 것 같은데 나는 늘 그 자리에 멈춰진 것 같고, 멈춰진 정도가 아니라 뒤처지는 그, 그런 마음. 오늘 본문 이 오 절에 나오는 서른여덟 회, 삼십팔 년 된, 어, 환자의 마음이 그런 마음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명절을 맞이해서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 다 성전으로 모여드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니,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온 유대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성전으로 모여들었죠. 예수님도 올라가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성전으로 가시지 않고 양문이라는 문의 곁에 있는 베데스다 연못으로 향하십니다. 베데스다는 히브리어로 자비의 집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그곳에는 실제적으로는 그 자비를 기다리는, 자비와는 거리가 먼 아픈 사람들이 가득했던 곳입니다. 많은 병자와 맹인과 다리를 저는 사람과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있더라고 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괄호로 표현되어 있는 것처럼 전설적으로 천사가 내려와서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물이 움직일 때 제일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병이 낫는다는 겁니다. 아마 천사가 내려와서 물을 움직이게 한다는 것은 어, 그들의 전설이었던 것 같고 어떤 상황 속에서 이 물이 움직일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지청의 어떤 역할들 속에서, 활동들 속에서 아무튼지 뭐 고정을, 역사적 고정을 할 수 없지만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은 실제적으로 보면 소망의 장소이기도 하지만 절망의 장소가 되는 거예요. 일 등 못하면 안 되니까. 어떤 병에 걸렸든지 일 등을 해야 되니까. 숱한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그 중에 일 등은 한 명이니까. 어쩌면 우리가 사는 세상의 삶의 모습과 너무 비슷하지 않습니까? 일 등을 좋아하고 일 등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누구를 찾아가셔요? 그 중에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찾아가시는 거예요. 일 등을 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자리 보존하고 누워있는 사람이에요. 몸을 움직여도 거기에까지 들어갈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주님이 먼저 그를 찾아오셨어요. 그가 주님을 찾아간 것도 아닙니다. 그는 어디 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주님이 그를 찾아오셨어요. 아마 기대도 못하고 있었을 것이에요. 그런데 주님이 오셔서 그를 보시고 주시하시고 주목하시고 또 마음을 담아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그가 오랫동안 질병 가운데 있는 것을 아시고 그의 인생 전체를 아셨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인생 전체를 아십니다. 우리가 십 년을 기도했던, 이십 년을 기도했던, 삼십 년을 기다리고 있던 어쩌하든지 우리 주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한 목사님이 교도소에서 사역을 했어요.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형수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그 사형수가 마음을 닫고서 한 번도 복음을 듣지도 않고 눈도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너무너무 힘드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또 그날도 복음을 전하고 돌아서면서 그랬어요. 들릴 듯 말 듯하게, 형제님, 그렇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을 사랑합니다. 아, 그 말이 이 사형수의 마음을 움직여버린 거예요. 막 거기서 깨져버렸어요. 아니, 세상 사람들 아무도 나를 기억하지 않는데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신다고, 이것이 위로가 되고 마음을 열게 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베데스다 연못가에 있는 삼십팔 년 된 환자, 이 사람 기대하지 않았는데 예루살렘에 올라오신 예수님이 성전부터 가지 않고 그곳에 오시더니 그 사람을 만나 주십니다. 우리 주님은 이렇게 절망의 골짜기로 찾아가시고 약한 자를 찾아가시고 <coughs> 낙심하고 힘들어하는 사람을 찾아가시는 사랑과 은혜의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로 하여금 다시 시작하게 하시는 분이시잖아요. 오늘 이 아침에 냉천골 아침 말씀 묵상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약하고 힘들 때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거기에서부터 다시 시작하게 하십니다. 기다리고 기다릴 때에 다시 차, 주님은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거기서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새 역사를 창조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합니다. 그 주님 만나서 이 무더위에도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평강이 넘치며 새날을 열어가는 축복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요한복음 말씀을 통하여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삼십팔 년이나 질병 가운데 있어서 자리 보존하고 있기에 베데스다 연못이 움직여도, 그 물이 움직여도 들어갈 수 없었던 처지에 있었던 이 사람, 일 등 아니면 나을 수 없는 상황, 어쩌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이 너무나 비참하고 너무나 치열한 이 상황 속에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이 그래서 낙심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고, 그렇지만 마음의 기대감을 잃을 수는 없고 낫고 싶은 마음 간절한데 주님이 찾아오셨으니 감사합니다. 오늘 냉천골 아침 말씀 묵상하는 우리 성도들 중에도 오래된 기도의 제목이 있고 간절한 소원이 있고 주님 만나 주시기를 한 번만 한 번만 주님 만나 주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간절히 매어 달리는 줄 믿사오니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 주시고 평강 주시어서 주님 만나 지금 있는 어려움이, 지금 있는 아픔이, 지금 있는 막혀있는 문제가 새 역사의 시작이 되고 새 날의 시작이 되어지고 축복의 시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폭염 속에 모두에게 건강 주시고 치유 주시고 회복 주시기를 소망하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합시다. 사백일 장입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하소서.